반갑습니다.
아멘.
이평찬 목사님, 평생 찬양하시겠다는 목사님, 정말 유튜브에 이렇게 엑스파일 이렇게 들어가 보았더니 대단하시고 은혜롭고
아멘. 아멘. 아멘.
이곳까지 탐방을 이렇게 오셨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감사 축하합니다.
아멘.
더불어서 이렇게 3월 6일 개원 예배 때부터 열린 선교방송의 김해수 목사님 바쁘신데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지난 월요일에 동해안에 함께했던 김해수 목사님 초대로 몇 분의 목사님들이 다녀가셨기 때문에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라. 저는 하나님 말씀 중에 이 말을 가장 마음에 새기고 있습니다. 제가 이곳에서 흔히 말하는 절간에서 오래전 일도 아니고 4개월 접어드는 2017년도 12월 초에 연말이고 새해가 되면은 신수도 보러 다니고 우리 인간들은 새해를 앞두고 점도 치러 다니고 저의 삶도 큰 절이 아니기 때문에 이곳에서 신수도 봐주고 이름도 지어주고 사주팔자도 이렇게 크게 말하면은 예언하듯이 찾아오신 분들의 길흉화복을 이렇게 상담하고 진행했어요. 유튜브에 연말이고 새해가 돼가지고 부처님의 3000분을 작은 소불이라고 그러는데 단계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피 모시려고 서원을 세웠어요. 12월 초에.
이 자리가 법당이었었는데 이 옆자리로 법당을 옮기고 이곳에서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유튜브에 도광 스님이라고 검색하시면은 머리 빡빡 승복 입고 복 받으려면은 방생하려면은 업장을 소멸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복을 받는가? 수능 앞두고 몇 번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렇게 기도 중에 우리가 흔히 유튜브에 들어가니까 하나님 음성을 듣고 성령님을 만나고 이런 유튜브에 많이 있더라고요. 저는 정말로 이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찾아오신 30년 된 불자분이 계셨는데 기도하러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저희 절에 오는 분은 아닌데 처음 찾아왔더라고요. 이렇게 인터넷 보고 세상적으로 말하자면 500만 원 돈으로 내놓으시오면은 준비해가지고 왔더라고요. 그러나 우리 삶이 돈이 다 아니지 않습니까? 기도하는 건데.
아멘. 아멘.
이분의 얘기를 잠깐 들어보니까 3년 전에 그 생때 같은 아들을 저 세상으로 보냈더라고요. 한 40대 아들을. 쭉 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 이 얼마나 그 어머니의 아픔이 3년 전에 잃어버린 아들의 그 아픈 마음으로 상담으로 기도해달라고 왔는데 거기에다 대고 또 물질이나 지금까지 해왔던 방법으로는 못하겠더라고요.
아멘.
하나님 음성을 듣고 나니까 바로 보살님, 부처님 뒤에 앉아 계시지만은 교회 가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성경 말씀을 읽으세요.
천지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아멘.
나의 죄를 독생자 예수를 보내서 구원해 주시고
아멘. 아멘.
우리의 아픔을 치유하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다.
아멘.
제가 이분을 만났는데 제가 스님으로 감히 전도할 수는 없지만 사실을 증거하니 지금부터라도 말씀 위주로 기도하시면은 마음의 아픔이 이렇게 치유가 될 것 같습니다.
아멘. 아멘.
좋아하시더라고요.
아멘.
그리하겠다.
아멘.
연말이 되다 보니까 그런 분들이 7, 8명이 오셨어요. 상담차. 참, 하나님 말씀은 대단하세요. 그 이후에 상담을 할 수가 없어요. 저는 상담을 해야 이렇게 유지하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흔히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세상적으로 적당하게 여기에 함께 하시는 분들은 사역자분들이, 사명자분들이 많지. 저의 모든 걸 다 바치고 쏟고 이래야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겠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간절히 기도를 했어요. 여러 이 동역자 목사님들을 이렇게 붙여주시고
아멘.
찬양하신 분도 붙여주고 여러분들이 다녀갔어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인간도 그때그때 따라서 아, 이분이 필요하고 저분이 필요하고 먼저 필요하고 나중 필요하지. 제가 그래서 가장 우리가 함께 해야 할, 기억해야 할 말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것입니다.
아멘.
사실 저는 두렵습니다. 왜냐? 함께 했던 불자분들이 10년 동안 후배, 친구 참 일당 천만을 하는 이런 불자분들이 참 많았어요. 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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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거다 메시지 날리니까 다른 분들한테 날리면 안 됩니다. 환영할 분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장로님이 그 향 냄새 맡으러 왔다가 이렇게 바뀐 줄 알면은 얼마나 놀라겠습니까? 다른 데로 오시겠어요? 연말이면은 기도 비용이라고 입금을 이제 새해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깜짝 놀라요. 스님 뭐 찬양 찬송하신다면서요. 돌려주세요. 돌려드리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의 삶은 선택하고 결정하고. 저는 지금 3막을 살고 있다고 봐요. 인생의 제 3막. 원래 제가 63이기 때문에 1막은 30살까지, 2막은 60까지. 하나님 만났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자다가 갈 수도 있잖아요. 얼마나 많아요 주변에. 심장마비로 자다가 내 영혼 불러가면 끝나는 거예요. 정말 오늘이라도 하나님이 나를 부르실 때 순종해야 됩니다.
아멘.
고집 부리면 큰일 나겠죠. 하나님 앞에 아무 준비가 안 돼 있었어요. 주머니에 통장에 잔금이 아무것도. 작년에 암으로 가까운 형제 자매 4명이 암으로 일산의 암센터에서 보냈어요. 저 세상으로. 아, 인생이 별거 아니구나. 잠깐이구나. 살고 죽는 게. 사업? 저는 지금까지 수없이 부도 이런 분들과 지내왔고 생활해왔기 때문에 모든 결론은 하나님 믿는 게 가장 성공이고 승리다.
아멘.
여기 계신 분들은 앞으로가 중요하겠지만은 전 오늘 자다가 가더라도 기쁘고 행복하고 천국 가고 제 마음이 바뀌기 전에 세상에 물들기 전에 이 마음 이대로 하나님이 불러줘서 간다면은 그보다 더 큰 축복이 아니겠어요.
아멘. 아멘. 아멘.
이러한 용기, 판단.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후배들하고도 아침에 눈을 뜨면 권세가 있던 권력가도 교도소에서 감방에서 창밖을 보면서 얼마나 그리워하겠나. 재벌도 무슨 돈이 있어요? 감방에 있는 분들 눈으로 보지요.
아멘.
아침에 일어나면은 열정이 일어나는 하나님 사랑.
아멘.
열정이 있으면 된 거 아니에요?
아멘.
우리의 열정은 그냥 오는 게 아니라 용기가 있어요. 용기.
아멘.
아브라함이 독생 아들을 이삭을 나의 제물로 바쳐라 할 때 바치듯이 하나님은 지식이나 이런 사람의 생각으로 감히 잣대를 댈 수가 없죠. 저와 함께 했던 많은 친구 불자분들이 무슨 이상한 사람 바라보듯이 생각하고 바라보더라고요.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체험을 하게 되고 이거를 직접 당신들이 어떻게 알겠냐고. 하나님께서 저와 같이 죄인을 부족한 사람을 불러주실 때에는 내 이름으로 증거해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 이름으로 복음을 증거해라. 천지 창조하신 분은 나이고 너희들의 죄를 구원해 준 분이 바로 나인데 감히 무슨 복을 논하고 저 깜짝 놀랐어요.
아멘.
저의 마음에 성령님 하나님의 음성이 그래 늦었지만 제가 지금부터 얼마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영광을 드릴 수 있을지 모르죠. 저의 가장 귀한 옥합을 깬다고, 옥합을 드린다고. 마음으로 혼자 개종도 힘들고 회심도 어렵다는, 여기 부처님 불상 이분들 옮기고 드러내고 보통 아니더라고요. 얼마나 방해도 많이 하는지. 정말로 저는 이분들의 은혜로 살아왔는데 무슨 말인지 아세요? 여러분들 친정이나 시댁에 지금 우리 민족은 다 누구나 그리 살아왔지 않습니까? 내가 만나서 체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나 저나 변한 거예요.
아멘.
이러한 사실을 앞으로 정말 부족하지만 모세 하나님께 기도하니 형을 붙여서 입을 열게 했듯이 제가 만난 많은 목사님과 기도하시는 분들 중에 정말 말씀으로, 오직 말씀으로 이렇게 증거하시는 신생명 목사님을 제가 만나서 아, 신생명 새생명 일치하지 않습니까?
아멘. 아멘.
제가 사랑도 이렇게 하는데도 좀 오랫동안 해와가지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여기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은 가족이고 형제 자매입니다.
아멘. 아멘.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협력의 선을 이룬다고.
아멘.
제가 부끄러운 것은 이웃분들이나 이렇게 가까운 분들에게 하나의 영광 가릴까 봐 두려웠어요. 솔직한 하루하루 하나님이 높이 그 100번 말해봐야 필요 없어요. 전도라는 것은 몸으로, 행동으로, 행위로 우리가 그걸 보고 믿음 성장하는 거예요. 오늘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 정말 귀한 인연 너무너무 감사하고 지나고 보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잠깐만요. 정말 이렇게 받은 은혜가 중심으로부터 고백이 되니까 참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 듣고 싶은 그런 감동이 옵니다. 네. 그럼 지금 시간적으로 봐서는 한 4개월여밖에 안 된 것 같아요.
예.
네. 그 4개월 전 머리가 이렇게 빡빡.
그렇죠, 그렇죠. 한 4년에 한 번씩 자르는.
아, 예. 그래요. 지금 4개월 동안 자란 머리시군요. 아, 그래요. 그러면 이곳에서는 얼마 동안 불자 생활을 하신 거예요?
제가 여기에 10년
10년. 그 전부터는 그럼 또 이미 아, 예.
아무것도 없어요.
오랫동안 아, 포교다.
의정부의 포교가 아니에요.
그러면 평생을 이제 불자 생활 하시다가 네.
아니, 1막, 2막, 3막의 스토리 중에 2막에 이렇게 저는 누구 말을 듣지를 않았어요.
네. 아. 예.
자기 자신이 스스로 부처가 되라, 깨달아라, 이런 나를 믿지 무슨 신을 믿고 하나님을 믿느냐 이런 마음으로.
네. 예. 네. 아. 아, 그럼. 아, 예전에.
예.
예. <laughs> 그러면 이미 어쩌면 이 영적인 많은 경험을 하셨고 체험을 하셔서 결국은 하나님만 이사야 43장 11절인가요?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는 없노라 하신 대로 온전한 구원자 되신 하나님을 이제 제대로 만나셨군요. 네, 네,
지금 우리 이평산 목사님 이렇게 그동안의 상담을 하면서 쭉 보았을 때 우리 세상적으로는 영적으로 모두가 병들어 있어요.
예, 네, 그렇죠.
너무 힘들어요.
예,
길 가다가 묻지마 범죄하고 얼마나 힘든 세상입니까?
예,
가장 중요한 게 영적으로 첫 단추.
그렇죠.
그걸 바로 끼었을 때 모든 은혜와 축복과 말하자면 성공, 이런 질병 모든 것은 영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첫 단추 바로 치유하신 하나님, 이분만이
네, 할렐루야. 네.
정말 얼마 요즘 시대 어렵습니다.
참 하나님이 참신인 것을 이제 깨달으실 거죠.
얼마 어려워요. 아멘.
그래.
아멘.
할렐루야. 정말 하나님께서 이런 어려운 때에, 더 어지러운 이런 시대에 사명을 주시고자 이렇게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앞으로 기도 많이 하고, 예, 1막, 2막, 3막이라고 했는데 오늘 그 중에 한 막만 들은 것 같아요. 이제 나머지는 다음에, 예, 또 자리를 마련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일꾼 되심을 축하드립니다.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감사합니다.